과자 이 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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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위! 먹시미 윤이나입니다. 오늘은 그 저번에 애프터눈 과자 영상에서 말했었던 과자 리뷰 이 탄입니다. 감자칩 특집이에요. <laughs> 제가 과자 중에서 감자칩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먹고 싶은 거 한두 개 사고 또 신기한 거 한두 개 사다 보니까 감자칩이 이만큼 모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싸리 제가 감자순이니까 감자칩 특집으로 찍어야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과자 이 탄 영상이 되었어요. 일단 이 과자들은 제가 하루에 한두 개씩 찔끔찔끔 먹으려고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해주시고 감자칩으로 떠나는 여행 감자칩 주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하위 이어서 찍는 거예요. 첫 번째 감자칩은 짠! 네. 짠! 팔도 비빔칩. 이거 진짜 제일 궁금했거든요, 개인적으로. 뒤에다가 계속 전시만 해놓고 안 먹어가지고 독자 선생님들이 언제 먹냐 물어봐 주셨는데 이제서야 먹습니다. 아 진짜 요즘에 이렇게 감자칩 특이한 것들이 진짜 많이 나와요. 이거는 팔도 비빔칩이랑 콘칩의 만남이래요. 이거는 그냥 시그니처 맛이고 이거는 버터 간장 맛입니다. 까볼게요. 진짜 그 팔도 비빔장 그 냄새인데? 오, 이거 진짜 좋다. 버터. 음. 이게 팔도 비빔장 어찌고 거치고 그, 그 식이고 이게 팔도 그 버터 간장 맛. 이렇게 그냥 라면 스프 뿌리는 비주얼이에요. 얘는 뭐 그냥 콘칩이랑 똑같은 것 같고 색깔이. 세팅! 짠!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비빔장. 과연 맛있을 것인가? 뭔가 매운 콘칩인데 그 매운맛이 좀 이상해요. 그 우리가 아는 그 매운이 그 매움이 아닌데 그 매움인 것 같은.
우리가 아는 그 매움이 이 매움이 아닌 것 같은데? 어...
딱 먹었을 때는 어 나쁘지 않네. 이상하다. 그래도 나쁘지 않네. 이렇게 먹게 돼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완전 파격적인 맛은 아니다. 이거, 이거 진짜 너무 기대하고 있어요. 이거는 그냥 평범하게 생겼어요. 일반 콘칩이랑 비슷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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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건 냄새만 맡으면 진짜 엄청 버터 간장이 엄청 셀 것 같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버터 간장 맛은 되게 은은하고 그냥 그 좀 뭐라 해야 될까? 과자 맛이 더 많이 나는?
간장보다 버터 맛이 더 강해서 그런가? 더 자극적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별로 안 자극적이라서 조금 아쉬워요. 얘를 먼저 먹어서 그런가? 둘 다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막 혁신 막 이런 느낌은 아니고 꽤나 무난무난한 칩, 칩, 칩들입니다. 둘 다 약간 은은한 느낌이에요. 자극적이라기보다는 얘가 좀 짜고 맵긴 한데 막 그렇게 확 확 하는 게 없어요. 음. 그럼 저는 알고 있지만 보면서 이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안주거리로 딱 먹도록 하겠습니다. 빠위! 여러분, 아까 먹은 게 감자칩이 아니라 옥수수칩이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그거를 먹다가 깨달아가지고 일단은 어... 감자칩 눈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어쩐지 먹다 보니까 뭔가 충족이 안 되더라고요. 팔도 그 시그니처 파란 색깔은 먹고 싶지가 않아서 그냥 진짜 찔끔찔끔 먹고 좀 남겼고 감자칩을 바로 또 가져왔습니다. 생생 감자칩 이거까지 원료를 담았대요.
다시마, 새우, 오징어, 바지락, 게, 표고버섯, 가다랑어.
그래서 소금이 뭐 영 점 오 그램이라고 적혀있고, 네, 레인보우 생생 감자칩입니다. 새우깡 냄새 나는데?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있진 않고요. 질소 포장인가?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생긴 거는 그냥 이렇게 감자칩. 음. 음. 그냥 우리가 아는 그 포카칩에 소금기를 최대한 다 뺀 다음에 그 뭐야 해산물 그 특유의 그 비린 맛을 조금 첨가한 느낌? 근데 새우깡 같은 거는 해산물 맛이 나도 짭조름한 맛이 엄청 세잖아요. 근데 얘는 아예 없어요. 그냥 그 비린 맛만 좀 추가된. 그냥 쥐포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쥐포 건어물 맛이 좀 많이 나고 냄새도 많이 나가지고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맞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막, 음, 막 비, 엄청 비리다고 느껴지진 않아서 그냥 멍 때리면서 다 먹을 것 같습니다. 엄청 자극적이지 않다 보니 네, 그렇습니다. 좀 짭조름한 <laughs> 감자칩을 먹고 싶었는데 좀 아쉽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까 보다만 알고 있지만 마저 봐야겠다. <laughs> 사실 알고 있지만 마저 보려고 감자칩을 또 깐 거였어요. 그럼 빠위! 하위! 저번 감자칩 영상 때 너무 어, 충격을 받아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그런 칩들의 맛이 아니어서 제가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감자칩을 거들떠도 안 보다가 드디어 이렇게 생생 감자칩 두 종을 가져왔습니다. 고향만두 극이랑 콜라보로 한 것 같아요. 해태랑. 그래서 이건 김치만두맛, 이거는 고기만두맛. 또 얼마나 맛이가 그 시기 할지 <laughs> 기대가 되네요. 오, 와우. 약간 질소 포장.
비주얼은 요로요로요로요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는 고기만두. 딱 열자마자 만두에 무슨 이렇게 이 퍼센트 정도 딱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김치만두. 김치 냄새는 딱히 잘 모르겠고 약간 매콤한 느낌이긴 해요. 양은 그렇게 음, 딱 봤을 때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거 생생감자칩 어떻게 생겼더라? 포카칩 그쪽 친구도 아니죠 이거? 생긴 거 비슷한데. 그럼 먹어볼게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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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진짜 첫 입은 딱 음, 내가 좋아하는 감자칩인데 그걸 딱 느끼자마자 바로 그 만두의 그 만두피 그 밀가루 맛이 살짝 나요. <laughs> 딱 기분 좋아지기 직전에. 얘도 별로 안 짜네요. 감자칩은 좀 짭조름한 그 나트륨 맛으로 먹는 건데 음, 역시 감자칩 맛있어. 감정이 육십 퍼센트 정도고 이 묘한 살짝 비릿비릿한 밀가루 맛 이게 뭐지? 하는 감정이 사십 퍼센트. 근데 종이 맛이 나기도 해요. 근데 나쁘진 않습니다. 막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그다음에 김치만두 맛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냥 살짝 붉은 빛이 납니다. 응? 음, 음, 괜찮다. 김치 맛은 안 나고 그냥 그 살짝 고추 매운 시즈닝 살짝 뿌린 맛 나는데요? 근데 얘보다 괜찮다고 한 거지 감자칩 그 중에서 괜찮다고 한 건 아닙니다. <laughs> 짭조름하고 매콤, 살짝 매콤해서 맛있어요. 얘도 아, 이 만두 이 비릿비릿한 이 맛이 뭐지 하는 감정이 좀 들긴 하는데 그래도 매운 시즈닝 때문에 그게 좀 덮어지는 것 같아요. 음? 나쁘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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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는 외관을 모르고 먹으면 쭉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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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만두 승! 그냥 만두도 사실 저는 고기만두보다 김치만두를 백 배 좋아하거든요. 감자칩에서도 김치만두가 백 배 맛있네요. 제가 이렇게 감자칩을 깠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을 보기 위해서라는 거. 그럼 저는 밀리 알고 있지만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감자칩 때 봐요. 다음 감자칩 때 봐요. 다음 감자칩 때 봐요.
발음이 어렵네. 다음 감자칩 때 봐요.
다음 감자칩 때 봐요. 다음 감자칩 때 봐요. 다음 감자칩 때 봐요.
빠이! 짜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 알고 있지만 다 안 봤는데 감자칩을 다 먹어버려서 그냥 아싸리 대용량으로 <laughs> 가져왔습니다. 요거 이마트에서 딱 보자마자 아 이거는 내 인생 버킷리스트였다 이러면서 샀거든요. 드디어 개봉하는 거예요. 와우. 이름이 아미카 엘도라다 포테이토칩 감자 칠십오 퍼센트 함유, 이탈리아 거고 총 사백 그램이네요.
도로도도도 도로로로.
짠! 이만큼. 이 통은 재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오! 이렇게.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은 아까 감자들에 비하면 굉장히 진한 편이고 이렇게 기름이 이렇게 쩔은 듯한 그 불투명도 있죠. 그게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외국 거라 그런가? 일단 이 정도만 부어봤는데 냄새가 그렇게 유쾌하진 않아요. <laughs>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거든요. 별로 짭조름할 것 같지가 않은 그런 냄새랄까? 와, 이거 입맛에 맞으면 진짜 저거 사백 그램 되는 거 순삭할 것 같은데. 과연! Cheers! 음, 음, 어, 되게 특이하다. 와! 우리가 이제까지 먹은 그런 감자칩 있죠? 막 프링글스, 막 포카칩, 막, 막 그런 아사삭 얇고 가녀린 그런 맛이 아니라 진짜 겁나 두껍고 바삭해요. 거의 꼬북칩, 아니 꼬북칩보다 더 딱딱해. 그 겹인데 거기서 더 강한 그런 식감? 이거 비슷한 식감 뭐가 있을까? 그냥 딱딱해. 이거 이빨 안 좋으신 분들은 조금 자극적일 수도 있어요. 식감이 진짜 딱딱해서. 누룽지만큼 딱딱한 것 같은데? 음. 짠 부분은 확실히 짜고 안 짠 부분은 그렇게 안 짠데 전체적으로 그래도 짭조름한 편이에요. 음, 되게 신기하다 진짜. 진짜 누룽지 먹는 것 같아. 음. 장점인지 단점인지는 모르겠으나 일반 감자칩보다 이렇게 막 나올 수 있는 식감은 아니라서 콕콕콕콕 씹어줘야 되는 식감이라서 아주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맛이 완전 아니기도 하고 좀 다른 결의 감자칩이라서 되게 색다른 느낌. 좀 만족합니다. 음, 큐! 큐! 하위! 오늘은 프링글스 미니 요거 시기를 먹을 것입니다. 이게 왜 신기한 과자냐? 제가 프링글스 통에 있는 것만 들어봤지 이렇게 봉지로 나온 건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이거 한 봉지로 사왔어요. 근데 여기다 쌓아놓고서 조금 조금씩 먹다가 못 참고 또 먹었어요. 그래서 다시 사왔습니다. <laughs> 맛있어. 왜냐면 그 프링글스 양파 맛, 우리가 다 아는 그 맛, 그 짭조름하고 그 자극적인 맛 그거 못 참잖아요. 이렇게 네 봉지 들어있습니다. 신기하지 않아요? 프링글스가 통이 아니라 이렇게 봉지로 들어있다는 게? 이렇게 안에는 뭐 많이 들어있진 않아요. 미니잖아요, 미니. 크기도 조그만 하고요. 이 정도? 우리가 아는 프링글스는 진짜 엄청 크잖아요. 근데 얘는 제 눈보다 작아요. 음. 음. 우리 모두 아는 그 맛. 어니언의 그 샤워크림, 아, 그 짭조름하면서 이런 과자가 또 안주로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 그래서 제가 저번 달에 와인을 좀 먹었거든요. <laughs> 밤마다 와인을 홀짝홀짝 됐는데 그때 안주로 이걸 많이 먹었어요. 맛은 신기하지 않지만 음, 포장지가 신기해서 샀습니다. 이거 말고도 프링글스 새로운 맛 나왔길래 그거 사왔거든요. 그것도 나중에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이러다가 감자칩 특집 안 끝나겠어 평생.
끼우! 하위! 또 다른 감자칩을 가져왔습니다. 이거 먹고 나면은 이제 맥주 안주만 세 개 남고 이제 끝이에요. 자꾸 점점다를 사와가지고 영상이 안 끝나. 더 이상 사오면 안 되겠어요. 오늘 먹을 감자칩은 이거 허니버터칩의 돌세레 채맛, 남미의 달콤한 우유 카라멜이라고 적혀있고요. 오, 그러네. 카라멜이네. 달달한 카라멜 맛이겠구나. 요거는 프링글스 살 때 같이 사온 토마토 with mozzarella and herb. 진짜 맛있겠잖아요? 이름만 들으면 뭔가 파스타 메뉴인 것 같은데 프링글스 통으로 나왔더라고요. 겁나 신기해가지고 이것도 사왔습니다. 이거 말고도 토마토 관련 맛이 엄청 많았어요. 허니버터칩은 웬만하면 다 맛있어. 제 입맛에 잘 맞아요. 이게 토마토 돌체 어찌고 그 식이고요. 열자마자 냄새가 싹 나더라고요. 어, 맛있겠다. 아, 이거는 보여주는 것보다 맛이 아마 더 있을 것 같아. 아, 냄새 미쳤어. 이거는 프링글스 그 뭐야 토마토 그 시기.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들어있어요. 진짜 토마토 소스랑 똑같은 색깔이에요. 그쵸? 아, 날씨가 지금 비 오고 습해서 그런지 에어컨을 키면 춥고 끄면 더워. 하, 빨리 이거 먹으면서 티비를 볼 것입니다. 짠! 이거 허니버터칩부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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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허니버터 무슨 에스카포네 치즈? 아, 무슨 치즈 있어요. 이거 봉지 하얀 색깔. 그거 제가 감자칩 중에서 거의 하위권으로 좋아하는 감자칩인데 첫 맛은 어 그거랑 좀 비슷한가 싶자마자 바로 카라멜 향이 확 나요. 제가 사실 카라멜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꽤 맛있어요. 끝에 카라멜 살짝 남아. 이 입이 싹 코팅돼. 맴돌아. 음, 카라멜 끝맛이고 첫 맛이 일단 단짠 단짠 달고 짠 맛이 싹 있어가지고 괜찮은가 봐요. 사실 처음에 카라멜 맛 갑자기 났을 때 조금 당황했다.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니라서. 음. 아, 근데 허니버터칩은 기본적으로 맛있더라고요. 제가 참 좋아합니다. 음. 이것도 먹어볼까? 프링글스 토마토랑 무슨 바질. 음, 그 시기. 와우. 토마토 맛 진짜 겁나 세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 세. 근데 진짜 토마토 소스 맛이네. 토마토 소스 숟가락으로 퍼먹으면 좀 너무 진하잖아요. 진짜 그 정도로 세요. 겉에 이 가루, 여기 살짝 그건가? 바질이랑 그 분말? 처음엔 놀라실 수도 있어요. 근데 먹다 보니까 토마토 소스를 굳힌 다음에 얇게 잘라서 튀긴 것 같이 음, 맛있어요. 익숙해지면 괜찮아요. 제가 조금 굉장히 별로라고 생각했던 그 앞에 그, 그 시기 그 감자튀김 있잖아요. 앞에 그 <laughs> 감자칩들에 비하면 그래도 장난치는 느낌은 안 된다. 너무 더워서 에어컨 틀고 티비를 보면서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자칩 까는 날은 이렇게 좀 힐링하는 날, 티비 볼 때 딱 먹기 좋은 안주. 끝!
하위! 드디어 마지막 포카칩. 응. 아니, 제가 이렇게 길게 찍을 줄 몰랐는데 음, 어쩌다 보니까 꽤 오래 질질질 끌었어요. 한 삼 주 동안 찍은 것 같은데? <laughs> 오늘은 그래서 남은 거 세 개 한꺼번에 다 먹을 건데요. 먼저 젤로젤로 궁금했던 이거 포테토칩 곱창의 합체. 아, 이거 살 때는 신상이었는데 지금은 신상이 아니게 됐네. 이거 고추칩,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산 스윙칩이랑 다운타우너랑 이제 만나가지고 이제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세 개입니다. 요 두 개는 맥주 안주 진짜 최고래요. 근데 그걸 들었는데 그냥 올 수 없잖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불랑 맥주를 같이 준비했습니다. 하나씩 까볼게요. 와, 고추 냄새 확 나. 요거가 고추칩. 열자마자 고추 냄새가 확 나더라고요. 이거 가장 이 셋 중에서는 양이 많네요. 살짝 알새우칩 재질인데? 그쵸? 뽕뽕뽕 구멍이 나있어. 그리고 요거는 뭐야? 곱창 포테토칩인가? 이렇게 우리가 아는 그 포카칩처럼 생겼는데 빨갑니다. 얘는 그 스윙칩 그거랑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얘는 이제 그 다운타우너 그 치폴레 그 식이랑 이제 콜라보를 했다고. 음, 잘 먹어보겠습니다. 짠! 와우, 냄새. 아, 어쩌다 보니까 세 개 다 빨강색이네? 의도한 건 아닙니다. 제가 맵찔이라서 남은 게 이렇게 딱 이렇게 빨강색이네요. 고추칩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짠! 진짜 먹으면 딱 아삭아삭할 것 같아. 음. 와, 첫 맛은 진짜 그냥 고추 맛이 이렇게 많이 난다고? 십 분 정도로 쌌는데 두 번째 맛부터는 갑자기 적응했어요. 맵다. 근데 식감이 되게 특이하지 않아요? 알새우칩과 포카칩의 중간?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단단하다. 음, 처음엔 조금 낯선 맛이 느껴졌는데 먹다 보니까 괜찮은데요? 저 고추 진짜 안 좋아하고 안 매운 고추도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괜찮아요. 진짜 맥주 안주. 그 다음에 곱창 맛. 무슨 맛일까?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음, 곱창? 약간 숯불 맛 나. 신기하네. 음, 얘도 처음엔 조금 음? 오... 이랬는데 먹다 보니까 적응이 됐는지 숯불맛 많이 나는 감자칩? 이렇게 자세히 맛보면 훈제? 아니, 뭔가 이렇게 불에 구운 듯한 맛이 나긴 나요. 근데 그게 곱창인지는 잘 모르겠어. 저는 완전 이거 만족. 음, 아, 맥주 완전 그거야. 안주. 음. 음, 이거 둘 다 그렇게 막 특이하고 막 못 먹을 맛은 아닙니다. 이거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 그쵸? 그, 그 다운타우너에 멕시칸 스타일의 매콤한 치폴레 프라이즈라고 있는데 사실 저는 그걸 안 먹어봤어요. 다운타우너는 가봤지만 그 메뉴는 안 먹어봐서 비교는 어렵다.
음, 음, 칠리 맛 확 난다. 음, 아까. 음, 이거 살짝 매운데 칠리 특유의 그 맛이 좀 이렇게 세게 나가지고 살짝 상콤 매콤한. 음, 음, 맛있다. 음, 저는 이 셋 중에서는 음, 이거 두 개? 음, 아, 둘 다 다른 매력이 있는데 못 고르겠다. <laughs> 그리고 제가 뭘 먹었는지 기억이 한 개도 안 나거든요? 너무 이렇게 오랫동안 찍어가지고. 그래서 뭐가 제일 맛있었는지는 뒤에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랑, 불랑. 세 개 다 좀 매콤하고 그래서 그런지 제 입천장이 조금 아프네요. 그럼 저는 이거 세 개 맥주랑 같이 먹으면서 행복한 마지막 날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도 좀 있었지만 그래도 감자칩 배 터지게 먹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최고! 여기까지 신기한 감자칩 십이 종을 먹어봤고요. 너무 맛있게 잘 먹은 감자칩이랑 제 입맛에 안 맞는 감자칩이랑 이렇게 좀 선명하게 보여지긴 하는데 그래도 베스트를 한번 꼽아볼게요. 제 입맛에 따른 아주 주관적인 그식입니다. 먼저 지금까지 먹고 싶을 정도로 지금까지 그 맛이 생각날 정도로 저가 진짜 아 너무 맛있어 라고 생각하는 감자칩은 총 두 개인데요. 첫 번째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프링글스 토마토 and 허브 모짜렐라. 예! 아니 이건 진짜 맛이 생각나더라고요. 이게 좀 토마토도 엄청 세고 좀 자극적인 맛이긴 한데 그게 자꾸 생각이 나. 머리를 떠날 생각을 안 해요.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되게 신기한 감자칩이라는 타이틀에도 어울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두 번째, 스윙칩 다운타우너 치폴레 스파이시 맛. 예! 사실 이거는 신기한 맛은 아닌데 그냥 맛있어가지고 꼽아봤습니다. 포테이토 곱창이 핫해 그것도 맛있었는데 그거는 약간 끝까지 여운이 남는 맛은 아니었나 봐요. 지금 잘 생각이 안 나는 거 보면.
그 외에도 그 대용량 감자칩 그것도 맛있었고, 프링글스 미니는 뭐 당연히 맛있었고, 허니버터칩 돌쇠레차 그것도 맛있었고.
제가 카라멜 때문에 베스트는 아니라고 선정을 했는데 그것도 맛있었고요. Cute! 아주 맛있는 감자칩 month였어요. 여러분들도 맛있는 감자칩 데이를 보내보세요. 그럼 나도 맛있고 배부른 하루 되세요. 바이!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이 영상이 특히 노잼이셨어도 좋아요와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잊지 마세요. 안녕!